조용한 새벽, 형문청의 문이 열렸다. 피로 얼룩진 장부 한 장이 바람에 휘날린다. 살인사건 피의자 박춘석 백성, 증거 없음, 자백 확보. 그 장부 아래엔 누군가가 남긴 낙서가 있었다. 자백은 피로 쓴 글씨였다. 며칠 뒤 재판을 주재한 사또는 아침에 피를 토하며 죽은 채 발견됐다. 사람들은 입을 닫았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였다. 그가 죽인 건 백성이 아니라 진실이었다. 제일막 봄, 피로 시작된 마을. 충청도 내포의 작은 고을, 산 아래서 농부 박춘석의 아내가 살해된 채 발견됐다. 목이 졸린 흔적, 그리고 손에는 낯선 비녀 하나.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다. 남편이 평소 아내를 의심했다더라. 그날 밤에도 큰 소리가 났다지. 이내 포졸들이 들이닥쳤다. 춘석은 곧장 포박되었다. 그는 울부짖었다. 내가 아니오. 나는 장에 나가 있었소. 그러나 그의 외침은 사또 윤지헌의 귀에 닿지 않았다. 제이막 권력자의 판결. 윤지헌은 젊은 나이에 고을 사또가 된 인물로 출세욕이 강했고 상부에 잘 보이기 위해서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았다. 이번 살인사건은 상부에서 신속 처리 지시가 내려온 건이었다. 그는 사건의 진상을 보기도 전에 판결문에 도장을 찍었다. 피의자 박춘석은 아내를 질투하여 살해한 죄로 사형에 처한다. 증거도 목격자도 없었다. 오직 자백서 한 장뿐이었다. 그 자백서는 춘석의 손이 아닌 포졸의 필체로 쓰여 있었다. 제삼 막 서리의 의문. 형문청 서리 정운석은 이 사건의 서류를 정리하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자백서에 찍힌 손도장이 왼손이었다. 춘석은 오른손잡이였다. 그는 몰래 옥에 가서 피의자를 만났다. 춘석의 손등엔 자국이 남아 있었다. 그날 밤 누가 내 손을 잡고 피를 묻혔소. 그들은 내게 말했다. 자백하지 않으면 더 큰 벌이 올 거라고. 정운석은 진실을 밝히려 했지만 그날 밤 누군가가 그의 책상 위에 피 묻은 편지를 남겼다. 입을 열면 다음은 내 차례다. 제사막 사또의 비밀 재판. 며칠 뒤 사또는 밤늦게 비밀 재판을 열었다. 방에는 오직 세 사람 사또, 포교, 그리고 정운석뿐이었다. 사또는 말했다. 자백이 없으면 진실은 없다. 백성은 거짓말을 하고 나는 진실을 만들어야 한다. 정운석은 분노했다. 그 진실은 피로 쓴 허상이옵니다.
그러나 사또는 냉소하며 비밀 서류함을 열었다. 그 안에는 여러 고을의 자백서들이 있었고 모두 같은 필체로 쓰여 있었다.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며 포졸이 들어왔다. 사또님, 박춘석이 옥사했습니다. 제오막 사라진 서류, 남은 피. 다음 날 아침 사건 관련 서류는 모두 사라졌다. 사또는 그날 밤 술을 마시며 말했다. 진실이란 결국 권력이 지켜야 하는 체면일 뿐이지. 그러나 그가 잔을 비우자 피처럼 붉은 술이 바닥에 번졌다. 술이 아니었다. 붉은 피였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비틀거리며 벽에 쓰러졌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 한마디였다. 그 자백 내가 썼다. 제육막 진실의 파편. 사또가 죽은 후 형문청에서는 새로 부임한 관리가 서류를 정리하던 중 장부 사이에서 찢어진 자백서 한 장을 발견했다. 그 자백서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다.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 그러나 진실을 죽였다. 그 아래에는 정운석의 이름이 희미하게 적혀 있었다. 그가 남긴 마지막 행적은 미스터리였다. 그는 재판이 끝난 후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제칠막 백성들의 재판. 이듬해 같은 고을의 백성들이 모여 조용히 비석 하나를 세웠다. 여기 억울한 자의 혼이 잠들다. 비석 아래에는 밤마다 피 묻은 장부 한 장이 놓였다. 누군가 여전히 사건의 기록을 다시 쓰고 있는 듯했다. 비는 내리고 붉은 흙 위로 글씨가 번졌다. 진실은 죽지 않는다. 수백 년 뒤 그 고을의 옛 형문청이 복원되던 날 벽 틈에서 낡은 나무 상자가 발견됐다. 그 안에는 사또 윤지헌의 친필 재판록이 들어있었다. 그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는 그날 진실을 숨겼다. 하지만 그날부터 매일 밤 문 밖에서 누군가의 피 묻은 손이 나를 불렀다. 상자를 열던 사람들은 갑자기 묘한 향 냄새를 맡았다. 그리고 누군가가 속삭였다. 그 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